반갑습니다. 아, 밤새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시청자분 가내에는 피해가 없으신지. 오늘 저희가 어 이제 방문한 곳은 일 년 전에 타 업체에서 이제 한번 했, 했는데 공사하는 동안 너무 힘들었대요. 배관이라 그래서 찾는데 한 일주일 넘게 걸렸답니다. 또 그래서 주인분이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으셨다고 검색하고 찾고 하셔가지고 저희 블로그도 보고 유튜브도 보고 이래서 뭐 조금 안심이 된다고 저희한테 꼭 한 해달라고 이제 의뢰를 하셨죠. 저희가 조금 바쁜 일정을 이제 좀 뒤로 미루고 있던 요집부터 먼저 해결하려고 왔습니다. 영상이 <laughs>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댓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안 되셨으면 악성 댓글 한번 남기시면 됩니다. 예. 이상입니다. 자, 퇴근합시다. 저는 이제 오프닝 찍었으니까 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?
안녕하세요. 전등도 지금 지금 돼갖고 양쪽 다.
아, 지금 물에 젖은 거예요?
예. 저번 주 며칠 저 뭐 이상한 소리가 나더라. 뚝뚝 소리가 나더라고. 그래 보니까 저게 요, 요래 이 타고 와갖고 물이 새더라고. 이쪽으로 타고 내려와갖고.
아, 이것도 지금 젖은 거네.
예.
아, 참, 매매 매매 맞죠?
밥이 지금 지금 빨리. 삼십 요, 요.
때 들었을 때 조금 아 여기다 여기다 이제 내가
안 들린 쪽은 아예 없지.
어, 네.
뭐야, 그것도 없는데 뭐 했나 우리?
아
지금 약간 대리님 눈으로 욕한 거 아니었어요? <laughs>
어, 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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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벗어, 벗어, 이 단으로 치면 안 되나? 어. 우리 몸 안에 들어가고 싱크대 안 덮고.
맞나?
뭔데? 매일 별로 가는데.
그래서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벗어나겠다. 정확하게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벗어나겠네요. 지금 요 판단 지점에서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.
상당히 수학적인데요.
어, 경험으로 하는 거지.
아,
데이터는 없습니다. 그냥 경험으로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겠다.
근데 아까는 저기가 소리가 제일 크던데 또
아, 그러니까 저희는 당연하죠. 가스 떼었나?
가스는 가스는 안 올라요.
어.
반응이 별로 없어, 올라오는 게.
소리를 듣 소리.
음.
불안한데.
아, 진짜.
아, 아, 빼고 넣고 하고.
확인 제가 확인. 요, 요뭐 확인 제가.
아, 진짜 화가 많아졌나. 뭐, 말을 못하겠다. 왜 하는데, 나한테.
<laughs> 울분이 뭔가 쌓인 느낌.
옛날에 안 그러디? 제 정사장 정, 정프라고 댕기디 뭐 화가 많아졌어요. 갱년기가.
그렇지, 사춘기야.
오십 개 났나?
네?
오십 개 났나?
알았어.
오십 개 났으면 안 왔으면 얘기하지 마라. 나 오십 개 났다.
물 한 부어라.
하면 처음
저 컵에 정사장 물 한 컵만.
처음에 양이랑 맞, 맞다 가면.
어디에 사장님?
마, 많이 세네.
어, 소리 들리는데요?
예.
발바닥 본드가 있어요. 신발실이 본드 바닥.
지금 이 소리예요?
이렇게 따라오네.
여기에 누수음은 제가 제대로 재현해 보겠습니다.
제가
여기는 부속 부위라서 퍼지는 소리. 근데 조그맣게 이제 실방구 나면
아,
아, 아니다. 이거 밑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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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밑에.
맞지? 여기지?
맞지? 내가 이십이 센티미터 내가 옆으로 딱 했지. 요 밑에 요런. 맞죠? 이십이 센티미터.
와.
정확하게 이십이 센티미터잖아.
여보세요?
오늘 여기 찾은 거 공은 누가 제일 크나요?
이쪽에 납득하는 것도
무조건 좋은 거는 다 제가 제가 했습니다.
간만에 연장 잡았잖아.
자, 실, 실패하고 나쁜 거는 자, 자, 제 친구가 있는 거고. 일단 저 사람 우리 누수연구소의 빌런.
저번에 사모님 그 다른 누수업자 오셔가지고 찾는데 음.
그거 갖고 와야 되는데?
뭐야?
이거
바로 못 붙이는데.
이거 몇 장 붙이고
언젠가 터질 거예요, 형님.
이거 놔두고.
이거는 며칠 뒤에 와서 바로 이게 다 듣도록 하겠습니다.
대구누수연구소 물이 새면 바로 go. 장 소장이 앞장서고 정프로가 빛을 밝혀. 이대리는 정확.